떼, 떼, <laughs> 어려워.
아저씨, 아이템 이백 회 뽑기와 싱글팩 이십 회 조건을 무료로 수령할 수 있어.
<laughs> 좆같은 게임 광고 <laughs> 이상형 월드컵 뭐 얼마나 좆같길래 한번 광고 좀 보자. 저 안 그래도 유튜브 프리미엄이라 광고를 못 봐요. 와, 영상으로 다 볼 수 있네요. 심지어 미르의 전설 이.
이봐요, 내가 두 시간을 넘게 기다린 주마왕을 뺏어가는 게 말이 됩니까?
뭐야 이거?
사나이는 사나이답게 날 이길 수 있다면 장비는 돌려주지.
<laughs> 와, 이거 더빙이야?
하, 남자다우시네요. 어디 한번 해보시든가. 어린 놈이 어른 앞에서 버릇없이.
<laughs>
사람 불러봐 어디. 나 멍청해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.
와, 아 이거 무조건 오른쪽, 무조건 오른쪽.
미래의 옛날 원작 감성 그대로 추억이 메모리걸.
야 이거 존나 세다. 발음은 또 왜 이렇게 구려.
과금 유도는 절대 손절. 아, 옛날이요.
<laughs> 무조건 오른쪽 갑니다. 와, 대박이다. 다음 다음. 야, 첫 라운드인데 이 정도야? 어, 둘 다 이제 여자가 나오네요. 기적의 검. <laughs>
아, 저기요, 저 친구 추가해주세요.
아 진짜 더빙 진짜.
백오십 레벨 전사입니다. 전 삼백 레벨 전사예요. 전력 천만인 사성 디아마이어도 있어요.
뭔 개소리야 씨발.
겨우 그거요? 제가 오백 레벨 마법사예요.
이게 중국 광고를 더빙한 건가요 이게?
전력 이천만인 오성 매법사도 돼요.
다 더빙한 게 이상해. 사람들도 중국인 같아. 어, 연기 봐.
어떻게 그렇게?
아니 이게 광고 효과가 있어요? 이걸 보고 이 게임을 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광고를 할 거 아니야.
다이아를 무료로 받아보세요.
와, 와, 어마어마하네 진짜로다가. 와, 저는 이거 왼쪽 거 하겠습니다. 왼쪽 거 진짜 좆같네요 진짜. 무슨 뭐 헬스장 이 사람들 이 표정 나왔을 때 요거 요거 이 표정 나올 때가 좀 피크였어. 딱 어 취지가 맞았던 것 같아. 와 씨, 뇌가 없는 <laughs> 좆같은 광고. <laughs> 네, 네, 곱하기 이. 아, 왜 못 알아듣? <laughs> 땡! <laughs> 오케이 오케이. 왼쪽 거 가겠습니다. 이거 멍청한 거 개웃긴데? <laughs> 어떻게 저렇게 멍청할 수가 있지? 일부러 저렇게 멍청하게 해놓은 거잖아 이거. 여기 뭐, 야, 이 썸네일부터 와 진짜.
다양한 게이머들의 현황.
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문제가 아니야. 과금하면 내가 최강이다.
이게 광고라고?
한국 좋아해서는 과금 안 해도 돼.
오, 오 토할 것 같아.
이십오 회 연포시 에스에스알 무조건 획.
아, 이거 티티에스 아닌 것 같아.
나도 할래.
매일매일 고급 뽑기를 증정하고 이십오 회 연뽑의 에스에스알 필드 워너비 게임이죠.
이거 티티에스 아니야. 저거 봐, 필드 갈 때 마이크 터지잖아, 바람 소리 때문에. 더빙이야 이거 더빙이야. 와 대박이다 진짜로. 와, 나 유튜브 프리미엄 너무 잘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오른쪽 가겠습니다. 와, 어마어마 어마어마하네. <laughs> 또 기적의 검 광고. <laughs> 이거 그건가 보다. 그 오징어 게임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땐가 보다.
오, 잘하는데? 그 달고나랑 도대체 게임이랑 뭔 상관이야?
만약 게임을 다시 시작한 플레이어라면 이백 연속 뽑기를 받으셔야 합니다.
씨발.
이렇게 푸짐한 아이템과 재료를
도대체 달고나랑 이백 연 뽑기랑 뭔 상관이야? 와, 전혀 모르겠어.
매장을 경험치를
아이고야, 대박이다. 다음. 어? 이거 옛날에 그거다. 이런 광고 게임을 진짜 만든 그 스팀 게임 있잖아요. 그때 했던 그 게임이네 이거. 그 모델이구나 이 게임이. 야, 똑같네. 똑같네, 똑같아. 근데 이것도 아마 이거 게임이랑 광고랑 또 다를걸? 막상 들어가서 하면은 이 게임 아닐걸? 어, 절대 아니겠다, 딱 보니까. 기적의 검으로 갑시다. 어, 기적의 검. 마피아 시티. 아, 이거 유명하지. <laughs> 마피아 시티 이거 유명하잖아. 머리 위에 레벨 일, 레벨 백 마피아 이런 거. 갑자기 또 레벨 높은 애 나오나? 어, 삼십짜리 왔어. 갑자기? 어머. <laughs> 도대체 게임 영상은 언제 나와? 뭐야 이건 또. <laughs> 진짜. 와. <laughs> 야, 마피아 시티가 어떤 게임인지 바로 또 검색을 해볼까요? 과연 이런 장면이 있는지, 산타걸이 나와가지고 구해주는 장면이 있는지. 아무 상관없어 보이는데? 그 막 방금 전에 나왔던 뭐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데? 자, 왼쪽 거 가겠습니다. 왼쪽 거. 야, 발음 개 같은. <laughs> 야, 지금까지 나온 것들도 발음 개 같았는데 이건 더 심해?
와, 드디어 나왔다. 게임에 존재했어? 이건 자두만 걸어도 먹을 수 있어. 진짜? 이거 뭐 게임이야?
<laughs> 지금 뭐라고? 다시 다시.
이거 뭐 게임이야?
뭐라?
진짜? 이거 뭐 게임?
뭐라고? 한국인 맞냐? 얘는 한국인인데? 아, 진짜 대박이다. 응, 안 할 거야. 어, 발음 개웃기네요. 이거 가겠습니다. 와. 아, 잠깐만 다시. <laughs> 이거 썸네일. 나 이것부터 볼래.
잘못했습니다. 저희의 실수입니다. 가짜 이백 연 뽑기 게임을 경험하게 해드려서 보상해드리고자 합니다.
또 그 이백 원 뽑기도 가짜였어?
브이아이피 사상 일억 한정 다이아를 드리겠습니다.
와.
신규 상점에서 마음껏 구매하시고 드롭률 증가력을 올리셨습니다.
아니, 로그인만 하면 다 주는 아이템이 도대체 무슨 가치가 있냐고. 그러면 그냥 게임 들어가기만 하면 누구든지 그냥 싹 다 가질 수 있는 아이템이 이백억이든 삼백억이든 오천억이든 뭔 상관이야 그게. 억만 부자예요. 충전 못하게 해요. 뭔 소리야 이게.
까놓고 얘기할게요. 저는 사실 억만부자예요.
충전 못하게 해요. 지금 영상에 보이는 게임을 깔면 최고의 혜택을 누릴 수 있어요.
<laughs> 와.
해세요. 쿠폰 코드 에이엔지에이를 입력하고 열에프에이를 입력.
야, 이거 리신, 잠깐만. 야! 잠깐만 이거. <laughs> 잠깐만 잠깐만. 야, 이거 그림 이거 리신 아니야? 이거 리신 그림 같은데? 많이 본 그림인데? 어디 롤 일러스트에서?
쿠폰 코드
어, 요거다. 야, 이거 맞잖아. <laughs> 이거잖아. 똑같잖아. 똑같아. 완전 똑같아. 아, 이거 분신술도 이제 보니까 복붙이네 씨.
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얘도 여기 있고 여기 있고 다 똑같이 생겼어. 대단하다 야. 와, 야 기적의 검은 이제 내가 봤을 때는 기적의 검은 이제 그 좆같은 광고로 그 길을 걷기로 했나봐 그냥 아예. 와, 또 퍼즐 광고네요. 뭐가 퍼즐 열받을까? 아. <laughs> 네, 네, <laughs> 어려워. 끝이야 이게? 오 세상에. 자, 약간 공통점이 있다. 다 약간 실패해 항상. 성공하는 게 없어. 이거 또 뭐 반복이야? 무한반복이야? 다들 보면은 그 퍼즐 게임 특이 멍청한 짓을 하고 꼭 실패해요 항상 일부러. 근데 이거 왼쪽이 덜 받아. 근데 오른쪽 거보다. 오른쪽은 나름 중간중간 잘했어. 왼쪽은 처음부터 끝까지 못해. 아 큰일났다. 나 추천 영상에 이런 거 뜨기 시작했다 지금. 큰일났다. <laughs> 시작됐다. 아 내 알고리즘 존망했다 이제.
세상 물정 모르는 저 얼굴 봐.
<laughs> 참나.
쿠폰 코드도 몰라?
게임 첫 접속 시 아이템 이백 개 뽑기와 싱글팩 이십 회 소관을 무료로 수령할 수 있어. 쿠폰코드 하루를 입력하면 대량의 자원과 고급의 랜덤 상자를 받을 수 있어.
야, 한 번만 더 듣자.
얼른
아, 존나 웃기네.
게임 첫 접속 시 아이템 이백 개 뽑기와 싱글팩 이십 회 소관을 무료로 수령할 수 있어. 쿠폰코드 하루를 입력하면 대량의 자원과 고급의 랜덤 상자를 받을 수 있어.
문 열려 소중한 땡따.
자동 사냥도 될 수 있으니 시간 내 걱정할 필요가 없어. 못 들어기느냐 얼른 접속하여 게임해.
야, 티티에스 뭐하냐? 빨리 저거 안 배우고 빨리 티티에스 만들어라. 존나 웃긴다. 아, 나 혓바닥이 혓바닥이 도대체 어떻게 돼 있는 거야? 쟤는 약간 사람 혓바닥이 입을 내밀고 있으면 약간 약간 이렇게 생겼을 것 같아. <laughs> 제정신이 아니야 혓바닥이 얘가. 와, 나 이거 너무 웃기네. 오른쪽 가겠습니다. 아, 발음 개웃긴데?
그럼 난 어때?
목소리 봐.
제 스타일이 아니에요.
어? 이건 가게 열 개의 열쇠야.
어? 갑자기 왜 줘?
그래요.
그럼 이제부터 여자친구지? 낭자라고 불러봐.
와,
남자.
그럼 오늘 밤 같이 밥 먹자.
뭐 이렇게 귀찮게 해. 헤어져.
라면 줄게 뭐야? 뭐야? 어, 이해가 안 가. 그냥 내 뇌가 아, 어, 나까지 멍청해지고 있는 거지 광고 보고 있으면. 어, 개연성이 하나도 없네. 어떻게?
랄라랄라라 랄라랄라라.
야, 뭐 새치기 하고 그래?
비켜. 별것도 아닌 금용알을 가지고 까불어?
좋다.
하하! 금용알이 있기는 해? 그래서 계속 까불 거야.
아,
어? 너 어떻게 마비용이 있어? 아, 양용사 가면 있어.
우와, 아, 진짜 대박이다. 둘 다 좆같았는데 어떡하지? 얘는 시작부터 일단 좆같거든? 오른쪽이 좀 더 좆같다.
랄.
아, 오른쪽으로 가자. 와, <laughs> 기적의 검, 기적의 검. 뭐가 맨날 죄송해.
사과드립니다. 죄송합니다. 저희의 잘못입니다. 매번 크게 홍보하는 게 아니었습니다. 하지만 기적의 검 피씨 버전 접속 혜택을 놓치는 건 진심으로 안타까운 기적의 검 피씨 버전은 개발팀이 삼 년간 심혈을 기울여 개발했습니다.
아.
더욱 아름다운 화면, 실시간으로 변하는 날, 더욱 아름다운 화면, 십 년간 심혈을 기...
야, 잠깐만. 심혈을 기울였다면서. 여기도 합성이잖아. <laughs> 여기 둘 다 합성이잖아. 도대체 뭘 심혈을 기울인 거야. 야, 잘 죄송합니다가 더 족같기 때문에 일단 이걸로 갑시다. 와, 아까 그 혀 짧은 거? 아까 한번 더 보고 싶다. 너무 웃겼어. 뭐였지? 이거였나?
게임도 접속 시 아이템 이백 개 뽑기와 싱글팩 이십 쾌소관을 무료로 수령할 수 있어.
<laughs> 나 여기가 진짜 고트다. 와, 여기가 진짜 최고다, 최고. 나 이거 진짜 이 사람 국적 어딘지 너무 궁금해. 야, 이런 게임들이 근데 아까 전에 네이버에 검색했을 때도 카페에 회원이 팔만 명이 넘었거든요? 뇌가 없어. <laughs> 프리미엄 그는 신인가? 야, 나 유튜브 프리미엄 안 썼으면 이거 본 거야? 야, 유튜브 프리미엄 안 쓰시는 분들이 이거 맨날 보시는 거예요, 이런 거? 진짜 어떤 세상에 살고 계신 겁니까? 유튜브 프리미엄 쓰세요! 랭킹 한번 볼까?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분신술 쓰는 기적의 검 광고. 다 대단하네요. 다 대단한 광고들이에요. 이건 뭐 우승은 큰 의미가 없어요. 다 너무 개 같아서. 자, 근데 아까 전에 보니까 유튜브 채널이 있으신 것 같은데 이거를 그냥 모아 진짜 모으는 채널이 있는 것 같은데 좆같은 광고 올리는 채널.
사과드립니다.
야, 무슨 히어로즈 테일즈 광고 백오, <laughs> 백사, 백삼 끝이 없나봐. 야, 이분 대단하시다. 이분, 야, 이분은 진짜 막 가끔 가다 보면 그런 것도 있던데, 인터넷 방송하는 것처럼 컨셉 잡아가지고 배우 같은 사람이 이런 이렇게 연기하듯이. 아, 여기 있다. <laughs> 어, 내가 본 거 이거 같아.
자, 오늘 해볼 게임은 심포니 오브 에픽입니다. 처음 다운로드 받은 건데요.
아, 여기 백 개밖에 안 줘요? 옆집은 이백 개 주는데.
오! 떴다!
누군데 그게? 금원십.
이 정도 텐션을 가졌는데 왜 데뷔를 안 하지?
그니까 그니까 방송을 하세요.
예.
그냥 보면 밥맛 떨어짐 진짜. 야, 배우분은 자, 잘못 없어. <laughs> 이제 와서 보니 그립네. 근황 올림픽이 안 나. 이 채널은 좆같은 광고 올리는 채널입니다. 이 채널을 시작한 이유는 광고 때문에 화가 난 사람들이 와서 댓글로 화를 풀기 위해서입니다. <laughs> 쇼츠도 올리네. 아, 나 이제 알고리즘 개망했다. 나 이제 나 이제 유튜브 알고리즘 개 터졌다 이제. 아까 그 발음이 머리에서 안 지워져요. 무료도 받을 수 있어.